오늘은 이불변응만변, 밑에 제목은 power shift, power shift, 권력 이동. 그 앨빈 토플러의 역작입니다. 삼십 년 전에 권력 이동, 권력이 옮겨간다. 권력이 어떻게? 신문, 오늘치 신문 몇 장만 요약해 볼게요. 인턴 변호사 평균 월급 세전 백오십만 원 선이다. 이게 우리가 그 삼십 년 전에 네가 네 꿈이 뭐냐 그러면 검판사였고, 정신 좀 못 차린 사람은 뭐였다? 대통령이었다. 근데 그 꿈이 변호사가 최근에 이 뭐야 그 로펌이 나오면서 로펌이 나오면서 수가 이렇게 늘어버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늘어버렸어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변호사 수가 늘어나니까 수임료가 어떻게 될까요? 떨어져. 얼마까지 떨어졌다? 백오십만 원까지 떨어졌다. 근데 변호사 되기가 어려워요, 쉬워요, 지금도? 쉽다는 것은 옛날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이 됐던 시대에는 육십 명을 뽑았어요, 검판사. 구십이 년까지는 삼백 명을 뽑았습니다. 그러면 다섯 배를 늘려버린 거죠. 관점에서. 다섯 배 늘려도 어려운 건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대학을 졸업한 기념으로 국가에서 천 명으로 구백구십 명으로 늘려줬어요. 그러니까 또 늘렸죠. 세 배로. 지금 이천 명, 삼천 명 뽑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 변호사 등록수가 이천십구 년 일월 현재 내 자료가 아니라 대한변호사협회 자료야. 어? 이렇게 수가 늘어버렸어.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 백오십만 원 선이다. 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무식한 것들은 다 백오십만 원 받는다가 아니에요. 이거 공무원 아니에요. 전관예우 받은 사람은 떼돈을 벌고 못 본 사람은 대소소다 그 말이야. 이해가 돼요? 이 사자가, 사자가 사기꾼보다 못한 것이 이 아까 변호사의 사다 그 말이에요. 또 어? 우리가 뭐, 뭡니까 이거? 회계사 씨피에이. 씨피에이 이렇게 딱 어? 우리 조카도 이걸 이제 내가 그랬어요. 변호사도 영업해야 되고, 영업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회계사도 씨피에이 따면 뭐 돼? 영업 내, 나한테 수임을 해줄 사람이 있어야지. 그래 안 그래? 씨피에이도 이렇게, 이건 누구 자료냐면 금융감독원 자료야. 내 자료가 아니라. 어? 그럼 변호사만 돈 버는 평균 국가에 등록하는 돈이 줄어들었을까요? 회계사도 줄어들. 일 번이 없어질 직업 일 번이 변호사고 이 번이 회계사야.
우리나, 우리나라, 우리나라만, 우리나라만 좀 지기들이 잘 지키고 있는 담합으로 내일 모레 다 깨져. 왜? 원격진료 다 전 세계는 원격진료를 인정하지 않는 나라가 전 세계에 딱 한 나라 있어요. 네, 우리나라 좋은 나라. 근데 다 깨져. 왜? 원격진료 하는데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진료할 수 있어 없어요? 왜? 인터넷 세상, 스마트폰 세상이니까 이 세상의 모든 권력이 손으로 오고 있다 그 말이에요. 손에. 이것에 다 오고 있어. 에? 우리가 제 거 망치, 그 오백만 원짜리 망치, 그때는 오백만 원짜리 세 대면 지금 삼억짜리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이 핸드폰 세 대로 삼억짜리 집 살 수 있어 없어요? 없어. 백수 변호사 다 이쁘죠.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중앙일보 내용이에요. 폐업 의사, 잘 나가던 사자의 추락. 사자가 죽은 것이 아니라 세렝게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자가 사자가 사기꾼한테 다 물리더라 그 말이야. 공급 과잉. 아까 그렇죠. 아까 공급 과잉. 두 번째, 높은 임대료도 못 돼가지고 몸값이 땅으로 떨어졌다. 근데 다 그런 것이 아니라 금수저만 살아남는 양극화. 일부 일 퍼센트. 이 세상이 다 그래요. 다단계 일 퍼센트 금수저 몇 명만 돈을 벌고 나머지는 다 가난하게 사는 구조는 전 세상이 그래요. 이 스마트폰은 정신 차린 사람은 돈을 벌고 정신 못 차린 사람은 이론도 못 벌게 만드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족속들은 이렇게, 더 가난한 족속은 어떻게 병원을 살려보겠다고 일주일 내내 삼백육십오 일 하는 것도 있어요. 이, 여기 있는 애들이 잘 살까요? 여기 있는 애들이 잘 살까요? 일 번, 이 번. 일 번 오 일째 따라간 사람이 잘 살지 안 된다고 토요일 일요일 날 다 놀러 가버렸는데 열어놓으면 한 명 받으려고 전기세가 더 나옵니다. 치료를 따라가야 돼. 나는 이 칠 일간 열심히 할란다. 이렇게 맞다가 지간 인계를 맞아야 된다 그 말이야. 지간 인계를 맞아야 되는 이 슬픈 이 자료는 대한의사협회에서 이천십육 년 삼 년 전, 이 년 전에 자료에 의해서 만든 거예요. 파도가 곡간을 덤치듯 신권력이 구권력을 허물고 있다. 뭐가? 파도처럼. 우리가 구권력 모델과 신가치 모델, 여기는 가치고 이것은 모델이에요. 우리가 이런 귀염둥이들 세상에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어? 이분이 대통령이 될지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신문으로 세상을 석권한 레닌, 라디오로 세상을 석권한 히틀러, 테레비로 세상을 석권한 케네디, 인터넷으로 세상을 석권한 노무현, 에스엔에스로 세상을 석권한 오바마, 비주얼 에스엔에스로 세상을 석권한 트럼프. 이미 트럼프 정부가 거짐 사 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비주얼 에스엔에스를 여러분들은 아직도 체험하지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들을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들을 아는 사람한테 보여줘야 돼요. 왜? 아는 사람을 모델로 쓰는 이유가 있어요. 비싸게 주고라도. 왜? 여러분이 텔레비에 나서면 아무도 몰라요. 이제 저를 알아간 사람들이 존재, 이제 비싸지는 거죠, 그것이. 알아라고 명령어 주지 말고 우리는 보내면 돼요. 보내면 된다고. 오늘 구체적인 보내는 방식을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권력이, 여기 트럼프, 트시 가문에 제일 잘 나요. 아니, 도시네요. 도널드 트럼프, 도시. 그리고 칼러닉, 우버의 창업자. 우버는 전 세계 통하는데 안 통하는 데도 있어요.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못 들어. 왜? 택시가 이겨버렸어요. 택시가 이겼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어요? 안 좋아진 거예요. 택시 기사를 하면 돈 번 것이 아니라 이런 공유 프로그램 만든 사람이 돈을 번다 그 말이에요. 상여 띠는 사람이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상여차 그 장례식 차 운영한 사람이 돈 번 거예요. 그 프로그램 만든 사람이 돈을 벌어요. 나는 내일은 씨씨에스에스에스에 대해서 특강을 하려고 그래. 내일 메인 날이니까. 근데 권력이 이리 가고 있는 거야. 어? 스타벅스, 샵이 있잖아. 오바마, 이 시대에서 우리가 이 운동가, 마크 주커버그, 이런 사람들이 뭐예요? 군중 지도자예요. 어? 저는 이제 시작하는 거죠. 왜? 천 명밖에 없으니까, 삼천 명밖에 없으니까. 이것이 삼십만 명, 삼백만 명, 삼천만 명 되면 누가 와락해요? 모든 권력이 와락해요. 광고도 누가 실어줘요? 삼성의 유튜브에서 알아서 지기들이요. 우리는 영업을 필요 숫자만 늘리기만 하면 돼요. 여러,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날마다 카톡에다 열 명씩, 스무 명씩. 그리고 카톡 안에도 이 여러분들이 사진을, 우리 거 사진을 퍼날리기만 하면, 말풍선을 여러분들이 넣으면 돼요. 우리 거 사진, 우리 거 만들어 놓은 사진에 글씨를 넣어서 말풍선을 달아서 보내기만 하면 코인이 생기게 프로그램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강병중 대표가.
그 함수값 느는 부분만 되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그러면 돈 버는 기술이 변화했다. 이걸 인정해야, 인정해요? 인정하죠. 아침에 일어나고 새벽종이 울렸다 해가지고 그 울력으로 안 가잖아요. 전통적인 세일즈맨 기질은 필요 없다. 증명된 학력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어? 저같이 강병중 대표보다 안 좋은 학교 나왔어도 강병중 대표보다 잘난 거 있잖아요. 싸가지 없어도 남들이 인정해 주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더 나은 거죠. 그래 안 그래? 학력 서울대 나오면 뭐 돼요? 대가리에 든 것이 없는데 의미가 없다 그 말이에요. 안 나와도 관계없. 뭐 서태지가 대학 나왔어요? 지금 박지성이, 박지성이가 좋은 데 나왔잖아요. 수원공고. 수원공고에서 그 수원공고에서 제일 잘난 인간이 딱 한 명 있어요. 박지성. 나머지는 우리 고등학교하고 똑같이 칼자국 두 개 고등학교거든요, 거기도. 근데 그건 관계없이. 근데 그 친구를 또 따라잡잖아요. 누가? 손흥민이가. 기록은 깨진다고. 그리고 이, 이런 구, 고급 배타성 프리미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은 참여. 내가 참여하고 창출, 여기에 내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내 재능 기부할 것이냐, 내 탤런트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오월 달에 우리는 오월 달에 날짜가 정해 가족의 달 특집으로 그 우리 커플, 커플 탁구대회하고 우리 커플 그 남자 남자 대회 나눕니다. 쇼탁구를 강병중 대표님하고 강병중 대표님하고 강병중 대표님하고 우리 강심장 아버님하고 쇼탁구를 한번 보고 나머지는 축구, 아 뭐야 탁구 대회 코인을 무한대로 걸어가지고 하려 그래요. 다시 말해서 일 등, 이 등, 삼 등. 그러면 자기가 잘 친 것보다 파트너를 여기서 잘 골라야 돼요. 짝짓기를 잘해야 돼. 그래 안 그래? 뽀뽀 온다고 해서 짝짓기 아니에요. 짝짓기, 예를 들어서 누구하고 내가 파트너 되는, 그러면 누구를 가르쳐도 누구를 가르칠 것이냐를 정해야 되겠죠. 여기 근데 여기서 오익항 교수님은 참여 자격 박탈입니다. 나하고 둘이는 여기 들어가 봐. 채태금이까지는 일 등 할 확률이, 그러면 여기에 탁구대회 나갈 때 그 자기 매치를 채태금 회장 아니면 강병중이가 여기 본 사람에서는 또, 또 다른 사람도 있어요. 외부 영입이라는 아름다운 제도가 있어요. 어, 외부 영입. 근데 오익항 교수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왜? 오익항 교수 안 되니까 나는 강심장 아버님하고 사람을 한다. 그 강심장 여기 운영위원장입니다. 여기 운영위원장이 선수로 가자. 여기 우리 최태금 회장님하고 우리 강병중 대표님은 그 선수 자격을 부여하겠습니다. 어? 태안이 빼겠습니다. 태안이.
기준은, 기준은 뭐냐? 최영관이보다 잘한 사람은 남자들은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응? 그리고 우리가 권력이 이렇게 바뀌고 있다. 보편적이고 접근 가능한 스토리텔링. 여러분들이 스토리예요. 설득력 있는 개인과 집단의 논리, 대중의 영향력, 복잡한 공동체 역학관계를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뭐냐? 리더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쓰나미처럼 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까 제일 잘 나가는 사자들이 다 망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 부모들은, 우리 복심이 누나도 회계 그 합격시키잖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내가 며칠 전에 그랬어요. 합격시키면 뭐든지까 영업해야 되는데 그것도 영업사원이에요. 어? 변호사도 영업사원이야. 우리 아들은 공부만 하면, 공부만 잘한 놈은 그냥 교수해야 돼요. 우리가 신권력으로, 신권력, 우리가 지성에서, 지성, 지시, 지성보다 이백 배 중요한 것이, 이백 배 중요한 것이 우리가 에이아이가 중요해요. 강병중 대표 교육에서 우리가 종교에서, 종교에서 국가로 권력이, 국가에서 기업으로, 기업에서 개인으로 이렇게 오는 이 권력, power shift, 권력이 지금 이동하고 있다 그 말. 두 번째, 유형, 어떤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무형의 세계로. 그리고 피씨에서 우리가 더 중요한 건, 더 중요한 건 무형, 무형, 유형에서 무형으로. 무형이 더 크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피씨에서 무엇으로 가고 있냐? 무엇으로 가고 있어? 핸드폰으로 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권력이. 그러면 지금 핸드폰을 공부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핸드폰 비싸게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용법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야. 그 안에. 그 어플 하나가, 어플 하나가, 카카오톡 어플 하나가 세계를 쓸고 있는 것처럼 나는 내 생각으로 그런 카카오톡보다 더 막강한 어플을 만들란다. 이게 중요하다 그 말. 카카오톡을 당분간 일 년, 이 년, 삼 년 안에 우리나라에서 잡을 수 있는 로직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덤 칠칠칠. 덤 칠칠칠밖에 없다고. 왜? 여기에 플랫폼 카카오톡, 내일 모레 메신저가 오면 나는 메신저로 카카오톡하고 경쟁이 된다고 생각하는 게 왜? 우리 거는 뭐가 들어있어요? 아홉 가지 플랫폼이 다 들어있어요. 거기에 메신저로 소통할 수 있는. 나는 사진을 보내도 이제 내일 모레 유월 육일, 칠월 하반기에는 카카오톡을 무엇으로 보내요? 우리 덤톡으로 그냥 보내. 거기 안에 말풍선 넣어서, 우리가 말풍선 넣어서 제 거 이모티콘 그것으로 보낸 적 있어요, 없어요? 난리가 났어요, 몇일 사이에. 나는 그 시리즈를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버렸어요. 근데 그 시리즈가 강병중 대표 손에 도착해 있어요. 오늘부터 그 솔루션을 지금 만들고 있다고.
우리가 신권력은 신권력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린다 에이 힐이라는 사람이 나폴레옹 힐 동생인지는 모르겠어요. 여자분인데 혁신을 통해 성공을 거둔 기업은 혁신 프로세스에 사람들이 기꺼이 참여할 수 있는 조직적 맥락이 있어야 된다. 이 프로세스에 참여한 사람이 중요하다 그 말이야. 이 회사가 잘 됐으면 좋겠어. 나하고 오래된 사람 그렇겠죠. 그 아무짝에도 이만 명 있어도 필요 없어. 왜? 우리 엄마 같은 사람 이만 명 있어도 우리 엄마는 나 잘 되기 바래요? 안 바래요? 바라는 것이 진심이 아니에요. 진심 맞아요. 근데 그 자기 자식 건판사 만들라고 해서 되냐고. 우리 아들이 세계 최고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 우리 엄마 마음 맞아요. 그 사람들이 모여서 시스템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은 이 참여 프로세스에서 참여 프로세스에서 길 없는 길, 체인호의 길 없는 길이 불교의 경허선사, 현대 중흥조를 이끈 경허대선사의 제목에서 길 없는 길, 길 없는 길. 우리가 가지 않는 길인데 이 가로 덤이 가는 길은 무엇을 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엇을 같이 할 사람이 필요하다. 덤이 가는 길은 앞에가 뭐냐? 앞에가 뭐 비단길을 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비단길을 요구, 가시밭길을 가시밭길을 같이 할 사람이 우리는 필요하는 거예요. 이 아까 처음 가리, 가는 길이기 때문에 어렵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조건을 달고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덤이 덤이 뭐라 했어요? 하늘의 말씀으로는 값 없는 이고 우리가 북한식으로 이야기하면 거저라는 뜻이라겠죠. 거저, 나는 값없이 이걸 요구하지 않고 수행하겠다. 그 수행자가 필요한 것이 중요하지 내가 여기에 넣고 싶어 넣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조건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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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함. 내가 여기서 성공 안 하면 나는 뒤질란다. 나는 여기밖에 없다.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소비자 백 명, 내가 이 동영상 본 사람 백 명, 내 식구부터 내 주위부터 바꿀란다. 나는 이 사람이 만 명이 뭉치면 세상이 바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이것이 그러면 우리 솔루션을 더 쉽게 표현하면, 더 쉽게 표현하면 덤은, 덤은 자기 일이에요. 자기 일. 내 기존에 하던, 내가 잘하고 싶고 내가 하던 일에 무엇을 접목시키는 거예요? 뭐를 접목, 덤을 플러스 접목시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직 이, 이 단어는, 이 마지막 장표는 중요해요. 덤에다 납품을 하게, 납품은 사람 필요한 거 아니에요. 우리는 솔루션 해는 회사야. 그래서 지금 옵션위원한테 한 달간 요구한 것이 뭐냐면 코인의 본사를 쪼개자, 이 말 뜻을 인자 알아가기 시작한 거라고. 우리는 코인 회사가 아니에요.
우리는 플랫폼 회사예요. 그래서 메신저를 도입하고 게임을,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것이 플랫폼으로 이 지금 다단계 방판 코인들이 무엇을 하냐, 이제 게임 뭐야, 몰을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몰을 도입한 것이 이 년 전에 시작할 때부터 모든 것이 one platform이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에, 여러분의 생각에 덤을, 덤으로 내가 무엇을 더 줄 것이냐. 왜? 코인은 덤입니다. 내가 가치를 느낀 사람은 사는 거예요. 내가 뿌리라 거둘 것이다. 내가 백 명한테만 뿌리고 백 명이 이 가치를 느끼면, 느끼는 시간은 언제냐? 이 년이에요. 길게는. 짧게는 백 일이에요. 백 일, 일 년, 이 년. 이 년 뒤에는 공짜로 뿌려놔도 이미 씨앗이 커진다 그 말. 나무가, 나무가 거목으로 자라 있을 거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삶에 덤을 접목하십시오. 그리고 이, 이 덤 칠칠칠을, 덤 칠칠칠이 가진 세상, 덤의 기준 세 가지를 세우고, 여러분의 세 가지를 세우고, 변하지 않는 이 불변, 변하지 않는 이 세 가지로서 어떻게 확장할 것이냐를 만방에 떠치는 그 방식을 같이 모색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